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캐시코인의 우하향 추세 매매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의 저점이 계속해서 낮아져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비트코인 캐시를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왜? 이 추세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확인하고 돌파 자리에서의 단기 시세를 노려보시거나 아니면 추세를 깨고 낙폭을 확대했다 반등하는 타점이 여러분들에게 크게 수익을 안겨주는 타점이니까 지금은 밑으로 우리 분봉상으로 짧은 지지선 라인, 자, 삼십육만 원을 깬다 혹은 삼십오만 오천 원을 깬다면 비중 조절하시고 나중에 추세 하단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 잘 포착해서 투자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하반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매집해 나갈 코인들에 대한 브리핑을 계속 소통방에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유월 말 이천 원 밑에서 이제 매집을 권고드렸던 자, 웨이브 코인이 이번에 삼천팔백 원까지 칠월달 단기 폭등 나오면서 네, 어떻게 됐어요? 네, 플러스 구십 퍼센트 폭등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웨이브 코인처럼 하반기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코인들은 제가 하반기 계좌 포트로 계속 전략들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네, 뭐 단타 치려고 들어갔던 우리 스토리지 코인 예상보다 더 많이 올라가지고 백 퍼센트 익절, 그리고 이캐시 코인도 자, 플러스 삼십삼 퍼센트 이억 이천까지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비트코인 캐시 플러스 자, 백십오 퍼센트 오천칠백만 원의 폭등 시세를 예, 단타로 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여러분들 슈팅 자리 만들면 그 슈팅 자리에서 여러분들 빠르게 급등 나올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문자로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기셔서 대한민국 일 등 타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 문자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바코인은 삼십칠 퍼센트 급등 나왔고요. 비트코인 캐시 십 퍼센트 단타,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도 자, 우리 소통방에서 사백 원에 추천드렸는데 오백 원까지 이, 하루 이틀 만에 시세가 나와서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급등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 뭐 샌드박스 코인, 하이파이 코인, 스트라이크 코인 이렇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좀 매매 전략 세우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네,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챙기는 걸 목표로 네, 우리 추천 코인들 같이 또 공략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급등 나오는 코인들 제가 어, 칠월 달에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그리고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들 잡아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자, 매일매일 십 퍼센트 그리고 삼천, 이천오백 기준 십 퍼센트 수익이면은 이백오십만 원의 수익입니다. 여기서 곱하기 한 달 동안 이십 일, 이십 번 딱 집중해서 매매하시면은 플러스 오천만 원까지도 여러분들 상승 시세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하루 백만 원 수익 곱하기 삼십 일 하면은 삼천만 원 수익이고, 하루 이백만 원 수익 곱하기 이십 일 하면은 사천만 원 수익이니까 여러분들 얼마로 매매하시건 시드머니 충분히 단기 시세 급등 코인들 매매해서 불려나갈 수 있으니까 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해서 좋은 타점, 좋은 사람들과 함께 여러분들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어쨌든 이제 이천 가지고 투자를 진행한다라고 하더라도 십 퍼센트 수익이면은 이백만 원 정도가 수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 좋은 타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트레이딩을 성공시키는 게 중요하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예, 정확한 가이드라인 따라서 매매 전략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자, 고점 영역대가 우리 저점 영역대가 계속 낮아져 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면요. 자, 요런 식으로 자, 추세가 어떤 채널 아닙니까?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고 저점도 낮아져 가고 있다. 즉, 요 추세를 강하게 이제 돌파하고 상방으로 고개를 돌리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 삼십육만 원 이탈될 때 여러분들은 비중을 줄이셔야 되고요. 비중 줄인 비중은 어디서 다시 물량을 확보해야 되느냐? 다시 추세 하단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네, 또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이때 또 공략해서 빠르게 수익 챙기고 빠르게 수익 챙기고 빠르게 급등 시세 노려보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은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올라갔던 이 우상향 추세가 좀 마무리되어가는 우하향 추세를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갑자기 대량 거래 터지면서 여기를 딱 뚫어내지 못하는 한 여러분들이 삼십육만 원 깰 때 비중 조절을 하시고 삼십오만 오천 원 깰 때 비중 조절을 하시고 나중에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한 이 캔들의 눌림까지 빠졌다 반등하는 모습들 보여주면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투자 전략 네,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돈 들어온 자리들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보면요. 자, 삼십오만 원 이 저항을 탈환하고 지켜주면서 반등, 그리고 여기 삼십육만 원, 자, 이 저항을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 나왔기 때문에 삼십육만 원, 삼십칠만 원 이 가격을 여러분들 기준으로 잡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 네, 추가적으로 사십만 원 돌파하는지, 그리고 직전 저항대 여기 사십사만 원 가격 돌파하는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야기 드렸던 요 구간을 깬다면 한 번 더 뺐다 반등할 때 여러분들 승부 보시기 바란다라는 첨언에 이야기 드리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네, 우리 한 삼백 일 정도 계속해서 전략 세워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개인 번호 네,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추천 종목으로 단타 수익 내면서 반감기까지의 폭등 시세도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 잘 만들어 가시고 업데이트 하시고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